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문을 여는 시간이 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문을 여는 시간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이 장을 보니까 바울이 십사 년 만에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을 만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절 보니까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디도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우리 일 장 후반부에서 봤죠. 첫 번째 사도들을 만난 것은 사적인 만남이었습니다. 회심 이후에 삼 년 만에 게바를 만나고 또 야고보를 만났다. 사적인 만남, 첫 번째 만남입니다. 그리고 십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공적 만남입니다. 혼자만 만난 게 아니라 바울과 또 바나바, 디도 이렇게 셋이 만났다는 것입니다. 공적이란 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만남 자체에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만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남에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적 만남을 가졌다. 오늘 그 얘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딱 부러지게 선이다 악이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게 상반된 가치가 이렇게 충돌될 때가 있거든요. 혼돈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 행동에는 절대 가치가 없습니다. 이게 명제예요. 오직 타이밍만 있을 뿐이다. 우리는 뭐가 옳으니 그르니 그런데 그런 거 아닐 때가 되게 많아요. 타이밍입니다. 언제는 맞을 때가 있고 언제는 틀릴 때가 있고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를 살피겠는데 첫 번째 명제를 살피고 두 번째는 상반된 가치에 대해서 어떤 타이밍을 가질 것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제는 뭐냐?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문을 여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의 중요한 그 가치는 성실성과 또 하나는 결단의 용기, 이 충돌한다는 거예요. 타이밍에 따라 성실성이 오를 때도 있고 용기가 오를 때도 있고 두 가지가 타이밍에 맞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 이 절 보니까 계시를 따라 올라가 그랬죠. 사도 바울은 회심하고 난 다음에 삼 년 동안 그리고 그 다음에 십사 년 동안 십칠 년 동안 복음 증거하는데 전혀 불편이 없었습니다. 굳이 사도들 만나야 될 이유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에 왜 올라갔어요? 계시를 따라서 하나님이 가라 그랬다는 거예요. 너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그랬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중앙 무대에 올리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뭐 겸손하게나 외곽에만 있겠습니다. 뭐 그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느 때가 되면은 너 이제 중앙 무대로 가. 그럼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인정 욕구 때문에 예루살렘에 간 거 아닙니다. 그래 충분히 만족하고 충분히 충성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라 그럽니다. 왜? 좀 더 큰 영향력 가운데 일해야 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을 보면 때라는 거, 특별히 갈라디아서는 때를 굉장히 중요히 여기는데 때, 시간이라는 거, 때, 두 가지 단어 있는 거 여러 번 들어보셨죠? 크로노스라는 단어가 있고 이건 자연적 시간입니다. 그냥 막 흘러가는 시간, 크로노스. 또 하나가 카이로스, 이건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크리티컬 타임, 영적 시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에 나오잖아요. 때가 참해, 때가 참해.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 때가 참해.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십칠 년 동안은 외곽에서 사역을 해야 될 때가 있었고 하나님의 때에 이젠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문을 여시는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가야 된다. 그리고 중앙에서 문을 열 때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문을 여실 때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붙여주셔요. 홀로 안 뛰고 이렇게 사람들이 막 붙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몰려듭니다. 그리고 어, 크게 사용되는 어떤 계기가 있어요. 막 문이 열려요. 불을 붙여 사용하고 이런 걸 뭐 어떤 때는 부흥이라 그럴 수도 있고 불이 붙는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때가 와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때를 잘 못 기다리고 잠깐만 이렇게 조급한 경향이 있어요. 서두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의욕이 앞서는 때가 있습니다. 의욕이 앞서면 안 되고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참에, 이거 원뜻은 시간이 충만하다요. 시간도 충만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충만해질 때 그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잘 보세요. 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이겠습니까? 성실성이죠. 그 자리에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에 일하기 위해서는 성실하게, 하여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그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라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그죠. 내가 예배에 빠질 수가 없다고. 내가 없을 때 부흥이 일어날까 봐. 그렇죠. 언제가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 언제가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성실성. 언제나 성실한 사람 쓴다는 것입니다. 이새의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다윗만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죠. 일곱 명의 아들들은 집에서 티비 보고 있었고. 아시겠어요? 성실성. 예수님의 제자들을 어디서 불렀어요? 다 일하고 있는 현장에서. 성실성. 베드로 보세요. 누가 보면 오죠. 밤이 새도록 한 마리 고기도 못 잡았는데 계속 그물 던지잖아요. 성실성. 그러니까 성실한 사람 쓴다는 것입니다. 왜? 성실해야만 하나님의 때에 맞을 수가 있잖아요. 성실성, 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실성이 좋긴 좋은데 계속 기다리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이제 마냥 가다가 보면 나중에는 하나님이 이제 가라 그럴 때가 있거든요. 계시를 따라 이제 가라. 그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움직여요. 어떤 때는 그냥 안주해버릴 때가 있고요. 성실성에 안주가 돼버리고 생각 없음이 돼버릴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성실성으로 포장된 두려움이에요. 나는 성실해 그러면서 두려워서 못 떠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두 가지 가치가 충돌하는 겁니다. 성실성과 결단의 용기. 이걸 어느 게 옳습니까? 이건 기질도 아니고 이거는 뭐 어떤 사람의 성품도 아니에요. 타이밍이라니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까지 성실성이 중요한 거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갑니다 하는 결단이 중요한 거고, 결단의 용기.
이게 정확히 맞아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정확히 구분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으로 성실하십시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시고 결단하라 그럴 때는 움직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이 엇박자가 될 때가 있죠. 불성실하다가, 그죠? 움직이라 그러면 그때 또 성실성 그러고 눌러붙으려 그러고 있다니까. 이런 이 바보들이, 이런 바, 반대로 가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성실성과 용기라는 것은 충돌되는 개념이 아니라 어떤 때는 타이밍이라는 거. 우리 정확하게 주님께서 부르실 때 움직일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어리석은 건 뭐냐 하면은 안주 때문에 그 자리가 아니거든요. 떠나야 되거든요. 거짓된 자리거든요. 근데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악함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래서 충성을 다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멋대로 움직여요. 그 불성실합니다. 악입니다. 이 두 가지 같이 정확한 타이밍을 맞춰서 성실해야 될 땐 성실하고 또 결단의 용기가 있어야 될 때는 결단의 용기를 갖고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명제는 뭐냐면 관계보다 복음의 진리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충돌되는 두 가지 가치는 유연성과 단호함이에요. 이 장 이 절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우리는 보통 담집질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강해 보이지만 불도저 같은 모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죠. 이 장 이 절을 보십시오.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뭐 자기가 증거했던 말씀을 제시했다. 여기까지는 별 얘기 아닌데, 그 다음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특별히 유력한 사람들 있잖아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 그 지도자들, 그들에게 따로 가가지고 내가 설명해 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던 이유가 뭐냐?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사도 바울은 강직해서 뭐 옳은 걸 옳은 거고 나는 개인적으로 누구 안 만나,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유력한 사람들 만나가지고 자세히 친절하게 설명해 줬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다는 거예요? 오해가 없도록, 그죠? 필요 없는 마찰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내가 뭐 틀린 일 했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뭐 당당해. 그래서 너무 고자세로 가지고 설명 안 하고, 나는 사람에게 설명 안 해. 하나님만 바라봐. 그거 되게 맞는 것 같이 보이는데 가는 곳마다 충돌을 일으킨다니까. 쓸데없는 충돌. 여러분, 진짜 강함은 유연함입니다. 유연성. 성숙함은 부드러움에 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구 장에 기억하시죠? 구 장 십구 절부터 쭉 나오면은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기 위함이다. 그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는 자같이 행하는 이유는 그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얻고자 함이고, 그 다음에 율법 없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없는 것 같이 이렇게 하는 행동은 이유는 뭐냐 하면 그들을 얻고자 함이라. 그래서 이십이 절에 뭐 결론 내리잖아요. 내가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되고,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 그들을 얻고자 함이라고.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변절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이게 능력의 유연성, 그죠? 오해 없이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유연성을 가진다. 근데 그 유연성은 자기 유익을 위한 게 아니고 자존심을 위한 게 아니고 영혼을 얻기 위해서. 이게 진짜 강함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참 쓰기가 힘들어요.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그 뭐 좀 하나님의 일 좀 하려 그러면 밤낮 뭐 어떤 때는 시기 질투로 못 쓰임, 쓰임 받지 못하다가 또 좀 하려 그러면 맨날 존심 상한다 그러고, 그죠? 맨날 혼자 가서 울고. 그 그래가지고 언제 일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유연성이 있었다니까요. 자기를 이렇게 죽일 줄 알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런데 본질의 문제에 가가지고는, 본질의 문제에 가가지고는 단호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보세요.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사실 할례는 그 율법주의의 그 표상 아니에요. 할례 받아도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사실 유대인과 마찰을 일으키지 않으려고 그러면 할례 받으면 마찰이 없지요. 근데 이건 지금 공적인 만남이라 그러잖아요. 할례주의자들은 할례를 받아야만 된다. 그래서 그들의 자유를 억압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 보세요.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고. 이 악한 자들은 뭐냐면 복음의 자유로움을 다 그 누리지 못하도록 하려고 자꾸 율법 들고 나와요. 뭐 윤리 들고 나오고 기준이 뭐냐 그러고 복음의 그 은혜의 영광스러운 내용들은 다 포기해버리고 엉뚱한 거 붙들고 교회를 이렇게 위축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우리가 오 절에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나는 복음의 자유를 위해서는 단호함을 가지고 얼마든지 싸울 수 있노라. 이걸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힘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셨어요. 힘을 줬는데 제가 요즘에 유심히 있게 교회들을 보니까 이 교회들이 왜 혼란이 빠지게 되느냐 하면 이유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자기를 주장하는데, 자기를 과시하는데, 자기 존재를 알리는데 사용을 해요. 그 예를 들어서 뭐 힘이 주어졌어요. 근데 그 힘을 쓰면은 기분 되게 좋거든. 아, 예를 들어서 뭐 교회에서 뭐 어떤 장로를 하나 세워놓고 뭐, 뭐 이렇게 뭐 담당자를 해서 사인을 받아야만 뭐가 되게 만들어놔요. 그럼 재밌잖아요. 내가 사인하면 일이 안 되니까. 안 그래요? 그 완장 채우는 거와 똑같잖아요. 그리고 부목사들도 꼼짝을 못해. 너 그러면 밥줄 끊어 뭐 이런 식의 뉘앙스를 얘기하면 괜히 와서 벌벌 떨고. 그러니까 이때 느끼는 거죠. 이래서 힘을 추구하는 거구나. 힘이 참 좋은 거네. 힘이 있으니까 내 앞에서 떠네. 힘이 있으니까 저자세로 나오네. 힘이 있으니까 내 뜻대로 되네. 이게 타락이에요. 화 있을진저. 누가 힘을 그따위로 쓰래요. 이게 다 문제라고요. 그래서 신앙적으로 성숙되지 못한 사람에게 어떤 포지션에 있는 힘을 줘놓으면 엉뚱하게 쓴다니까요. 그건 당장에 잘라버려야지 그건. 그런 건 놔두면 안 됩니다. 교회가 변질되는 거예요. 왜 힘을 그따위로 쓰래요?
그러니까 힘을 가지고 자기 추구하는 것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래서 변질돼 버리는 거예요. 이게 만연돼 버리면 뭐 세상이 다 그런 거지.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이 상처를 입는 거죠. 이 교회가 뭐 세상 논리하고 똑같네. 파워 게임이네. 교회에서 무슨 파워 게임이 있어요? 파워가 그걸로 나를 자기를 주장하는 게임이에요? 그게 마귀 종들이지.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힘이 주어지면은 힘을 하나님께 주신 것은 많이 가지십시오. 그걸 가지고 죽이는 데 사용하면 안 되고, 모든 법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허점이 있어요. 허점이 있다고. 그리고 살리는 데 한계가 있다고요. 그래서 모든 조건이나 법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때 힘 있는 사람이 들어가서 그 힘을 가지고 살리는 데 쓰는 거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있었죠. 그 법 가지고는 죽여야 되잖아요. 돌, 돌로 쳐 죽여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지혜의 힘을 가지고 나아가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래서 건져내지요. 그게 힘이에요, 힘. 여러분 부모님들이 되면 부모님들이 힘이 있잖아요. 자녀들끼리 막 싸우면은 여러분들이 그 힘을 가지고 조정해 주지 않아요? 뭐 첫째가 옳고 둘째가 틀렸어 그러면 넌 죽어야 돼 그러지 않잖아요. 그걸 가지고 다 죽게 된 애도 살려주잖아요. 부모의 힘이에요. 학교 선생님의 힘이 뭔지 알아요? 분명히 잘나고 옳은 애가 있어요. 그렇게 옳은 애가 주장한다고 그걸 다 갚아버리면 돼요? 분명히 틀리고 넘어졌지만 소외된 애를 그 선생님의 힘을 가지고 살려줘야죠. 그죠? 이렇게 세워줘야죠. 그걸 훌륭한 선생님 그러지 않아요? 그런데 선생님인데 그 뭐 누가 돈이나 갖다 주는 사람들 뭐 자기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힘을 다 쏟아붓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뛴다 그러면 그건 선생질이죠. 선생질. 다 아시잖아요. 남 얘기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인격은 힘 줘보면 알아요. 힘을 도대체 어디에 쓰느냐. 살리는 데 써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걸로 판단을 해야 돼요. 저 사람 힘을 살리는 데 쓰는구나. 하나님의 종이다. 근데 살리는 데 쓰지 않는다 그러면 저건 가짜다. 싸꾼이다. 저건 마귀, 마귀 새끼다. 그래도 돼요. 말은 하지 말고 느낌으로. 그건 옳은 거 아닙니다. 교회가 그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사도 바울의 힘을 가지고 뭘 했어요? 살리는 데뿐만 아니라 자유를 주는데. 사도 바울이 대충 맞춰가지고 살아도 별 문제 없어요. 그런데 자유를 잃어버리는 데는 기꺼이 나가서 싸우잖아요. 그래서 건져내잖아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합니다. 목회는 관계다. 맞죠? 목회 잘하기 위해서는 관계가 좋아야 돼요. 모든 성도들 관계가 좋아야 되고, 어떤 분은 그렇게 해요. 관계가 모든 거다. 전 틀리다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것도 관계고 열매를 거두는 것도 관계고, 관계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관계가 모든 것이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알겠어요. 이건 거의 맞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리하고 충돌됐을 때는 관계보다 중요한 것은 복음의 진리예요.
복음 진리가 훼손될 정도로 관계를 유지해서는 필요가 없어요. 관계가 중요한 거지만 복음 진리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약간의 관계가 깨질 걸 각오하면서 이 싸움 벌이잖아요. 그만큼 자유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별명 들어보셨죠? 갈라디아서의 주제가 뭐냐면 자유의 대헌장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셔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어떤 놈이 그 자유를 침해해. 그죠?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를 자유케 만들고, 그래서 교회를, 교인들을 얽매게 만들면 안 돼요. 자유롭게 만들고, 복음 안에서 죄로부터 자유롭게 만들고, 은혜 안에 자유롭게 만들고, 그래야 되는 거죠. 그 율법줄이 꽉 눌러가지고 그냥 벌벌벌 떨게 만들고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고, 그러면 시스템이야 돌겠지만 그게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지금 바울은 이거 분명히 싸우고 있잖아요. 교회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되고 용납이 있어야 되고. 이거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영적 싸움을 통해서 힘 있는 사람이 보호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힘을 주셨습니다. 그 가진 힘을 가지고 절대로 죽이는 데 쓰지 마십시오. 살리는 현장에서 그 힘이 사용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자유롭게 하십시오. 뭐 괜히 긁어부스럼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성도, 성도의 모임 가운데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생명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유연성이 중요합니까? 단호함이 중요합니까? 타이밍이라니까요. 얻기 위해서는 유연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단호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타이밍을 잘 맞춰서 때에 맞게 충성할 수 있는, 그래서 풍성한 열매가 얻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공동체 기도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상반된 가치 때문에 혼동될 때가 있습니다. 행동에는 절대 가치가 없습니다. 오직 타이밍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문을 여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때보다 앞서 서두르거나 초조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의 때에 반응하려면 기다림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는 성실성이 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막상 때가 왔는데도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 생각 없음 때문입니다. 그것은 성실성으로 포장된 두려움입니다. 주님의 때가 되면 결단의 용기를 갖게 하소서. 복음을 위해서는 기꺼이 희생하고 포기하는 유연성을 갖게 하소서. 그러나 복음 진리를 위해서는 단호함을 주옵소서. 주신 힘을 살리는 데 사용하고 주신 힘을 자유케 하는 데 사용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